안녕하십니까. 어, 디지털 노마드 하는 게 이게 쉬운 게 아니네. 이게 디지털 노가다가 맞고요. 노마드 아니에요. 존나 어렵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제가 십일월 사일부터 왔잖아요. 이제 딱 정확히 삼 주 됐거든요. 일 주, 이 주, 삼 주 됐는데 잠깐 중간 보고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서. 아, 그리고 일산에서 제가 모임을 한번 할 건데 요거도 궁금해 하시는 분 계셔서 잠깐 알려드리면 십이월 칠일에 할 거고요. 십이월 칠일은 일요일입니다. 일요일. 일요일 오후에 정발산역 근처에서 합니다. 우리 집 앞에 있는데 <laughs> 거기 카페 있습니다. 스퀘어 모시기 카페 있는데 자세한 공지는 제가 언제 할까? 다음 주 중에 유튜브 영상이랑 게시물로 올리겠습니다. 멀리 있는 사람은 안 받습니다. 제가 구글 폼 양식 만들 건데 가까이 있는 사람, 한 시간 이내에 올 수 있는 사람만 모일 거예요. 그리고 뭐 저 모인다고 해가지고 뭐 엄청난 특급 비기를 알려드리는 게 아니고 그냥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이야기하는 거라서 노가리 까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기대를 하거나 이렇게 가가지고 뭔가를 얻어먹겠다, 뽑아먹겠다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. 원래는 지금 또 십이월에 다른 데를 또 가야 돼서 요즘 이제 겨울에는 제가 한동안 우리나라 안 있을 거예요. 추워가지고. <laughs> 그냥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제가 단 해외여행 계속 다니면서 일단 도전을 계속 할 겁니다. 그리고 어제 악플 이야기를 했는데 그 병신 같은 새끼들 진짜 그런 건 이제 더 이상 제가 신경 쓰지 않겠습니다. 그 이달의 블로그 신청해 달라고 해서 제가 한 거고 전혀 제가 마음의 상처 받은 거 없고요. 어차피 그런 인간들은 그 인생의 쓰레기 나락을 보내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제가 뭐 전혀 응대를 할 이유가 없습니다. 그리고 그렇게 악플 다는 사람들은 그 제 영상 그래도 보면은 약간 그 힘을 얻지 않습니까? 응원도 하고 이러니까 마인드를 좀 바꾸세요. 이렇게 막 욕하고 그러지 말고, 아, 내 인생을 한번 돌아보면서 어, 내가 그래도 방구석 히키코모리지만 밖에 나가서 산책도 하고 청소도 좀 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인생을 좀 다르게 살아보세요. 제가 삼 주차가 됐는데 와, 이거 진짜 큰일 났다 이번에. 이번 달에 그래도 그 제가 일상이 진짜 똑같거든요. 거의 잠깐 나가서 새로운 데 카페 찾거나 그냥 음식 밥 먹고 오거나 그 나머지 시간은 거의 다 와서 글 쓰는 거밖에 안 하는데, 어, 일단 지금 느낀 점이 십일월 달은 수익이 별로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내가 했던 거에 비해서 그만큼에 대한 수익이 일단은 안 날 것 같고 적자는 맞겠죠. 왜냐하면은 지금 이미 여기 와서 제가 에어비앤비 숙소 한 달 백만 원, 구십오만 원이죠. 백만 원이라고 잡고 그 다음에 환전할 돈을 한 백이십만 원 예비로 가져왔단 말이에요. 근데 지금 백만 원 정도는 쓸 것 같습니다. 근데 뭐 그것도 제가 가끔씩 맛있는 것도 사 먹고 비싼 것도 사 먹는데 어, 재즈바도 한두 번 갔었고, 어, 마사지도 삼, 사 일에 한 번 정도 받고 있고요. 발 마사지 삼백 바트 정도 하거든요. 그 정도로 그냥 특별하게 부족함 없이 사는데도 한 달에 이게 백만 원 정도는 드는구나. 만약에 베트남을 가서 제가 한 달 동안 있었으면은 방콕보다 훨씬 더 적게 사용을 했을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여기가 물가가 좀 비싸고 환율이 지금 좋지 않다 보니까 이십만 원 정도 손해를 보는 기분이다. 그리고 부블로그도 지금 계속 글을 쓰고 있는데, 어, 경제블로그 같은 경우는 그래도 조회수가 한 삼백에서 사백, 많으면 오백 정도 나오고 있어요. 근데 애드포스트가 생각보다 많이 나오진 않고, 많이 나올 때는 이, 삼천 원 찍을 때도 있는데 거의 백 원 단위로밖에 들어오지 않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블로그를 제가 테스트를 하고 있는 게, 어, 여기에다가 네이버 브랜드 커넥트, 쇼핑 커넥트도 달고 있고, 그리고 쿠팡 파트너스도 한 번씩 달아보고 있어요. 근데 여전히 쿠팡 파트너스 같은 경우는 어, 요즘에 최근에는 전혀 저품질, 저품질이 아니죠. 그 누락의 위험이 없다가 과거의 글들이 자꾸 누락이 되는 경우가 있긴 하더라고요. 근데 이게 요즘에는 또 누락이 한번 되면 쿠팡 파트너스로 누락되는 거는 링크를 지운다 하더라도 이게 누락이 풀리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뭐 어차피 세 번째 블로그는 테스트를 계속 하는 거라서 뭐 계정 날려 먹어도 상관없다 이런 마인드로 지금 계속 하고 있고요. 글을 딱 썼을 때 며칠 안 지났는데 갑자기 쿠팡 파트너스에서 육만 원인가 팔만 원 수익이 난 거예요. 그래서 와, 씨, 미쳤다 이거. 맥북 한 대 팔린 거예요. 그래서 어, 와, 너무 기분이 좋잖아요. 글 쓴 지도 하루 이틀밖에 안 된 상태에서 클릭률도 거의 안 나왔는데 어, 맥북이 한 대 팔려서 와, 이거 승산이 있겠는데 쿠팡 파트너스도 계속 좀 해봐야겠다 싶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다음 날에 바로 취소가 돼가지고 마이너스가 떴습니다. 그래서 한번 좌절을 겪었다. 여행 도중에 어, 너무 기분이 좋았는데 다음날 일어나가지고 봤는데 아, 오늘은 또 어떤 거 팔렸을까 봤는데 이게 취소가 돼서 이 고가의 상품이 팔리면은 취소될지 조마조마한 것도 이게 스트레스네 은근. 뭐 그런 일도 있었고요. 방문자 같은 경우는 근데 요즘에는 최적불이라고 무조건 만불 찍고 이런 게 아니더라고요. 보니까 최적 블로그 운영하시는 분들도 어, 예전에 비해서는 일평균 방문자 수가 많이 줄어들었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준최 블로그는 더 줄어들죠. 최적불도 지금 조회수가 줄어드는 반면에 최소 육, 칠천 이상 유지하려면 이, 삼 퍼센트를 해야 된단 말이죠. 근데 준최가 사천에서 오천 유지하려면 이게 얼마나 열심히 해야 되는 거야. 아, 이게 그래서 참 그 유지하는 거 자체도 힘들고 방문자 수 올리는 게 쉬운 게 아니다.
그리고 제가 하루에 오 포스팅을 하고 있는데 그 비율을 제가 한번 이것도 다음 달에는 또 다르게 해보겠지만 첫 번째로는 그냥 여행 이야기, 두 번째로는 쇼핑 커넥트, 하나는 또 세 시간 전으로 씨피에이 달 수 있는 거, 여행 씨피에이 다는 포스팅, 하나는 뭐 맛집, 뭐 그런 식으로 해서 그냥 고루고루 일단 글을 계속 쓰고 있는 상태입니다. 그렇게 하고 있는데 어, 여행 씨피에이도 예전만큼 그렇게 제가 많이 팔 때는 거의 일주일, 이주일에 천만 원 이렇게 팔았잖아요. 근데 그렇게 팔리는 것도 이게 운이 어느 정도 따랐다. 아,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. 여행 씨피에이도 준최다 보니까 스마트 블럭에 걸린다 하더라도 어, 그 노출되는 기간이 길지가 않습니다. 한 며칠 지나고 바로 내려가는 경우도 있고, 그리고 인플루언서는 이 키워드 챌린지라는 게 있기는 하지만 거기에서도 상위로 독식하는 사람들은 최상위권들이 계속 그런 거를 먹다 보니까 제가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. 제가 지금 여행 인플루언서 백, 백 몇 등 정도 하거든요. 백육십 등인가 백칠십 등 정도 하는데 그 정도가 된다 하더라도 이미 그 백 위권 안에 있는 사람들이 전부 다 독식을 하고 있는 구조입니다. 그리고 제가 들어간다 하더라도 한 이, 삼 일 정도만 지나면은 금방 떨어져요. 그래서 그런 것들도 너무 이렇게 경쟁이 심한 키워드나 사람들이 많이 노리는 키워드는 좀 포기를 많이 <laughs> 하고 있고요. 그냥 사람들이 잘 하지 않는 거 그냥 내가 쓰고 싶은 거나 쓰자 하면서 욕심 부리지 않고 쓰고 있는 상태고요. 이제 제가 이렇게 나와서 하다 보면은 이게 어려운 점이 일단은 엄청나게 그 고독감을 느낍니다. 집에 있을 때도, 우리나라에 있을 때도 제가 어차피 밖에 잘 안 나가잖아요. 달리기 할 때만 잠깐 나가고. 근데 또 해외에 와서 이렇게 방구석에서 숙소에서 계속 글을 쓰니까 그 고독감이 국내에 있을 때보다 더 심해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내가 친구를 만날 일도 전혀 더 없고, 그나마 있었던 친구들도 못 만나고, 그리고 막상 어디 나가서 내가 사람들이랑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전혀 없다 보니까, 와, 이렇게 과연 내가 혼자서 계속 해외여행을 다니면서 유튜브 촬영이나 블로그를 할 수 있을까? 물론 하려면 할 수 있는데 계속 이런 거를 이제 제가 알면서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것들, 뭔가 말로 하기 표현하기가 조금 어려운데 그런 고독감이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한 달 정도 해보니까. 근데 뭐 어차피 저는 혼자 있어도 잘 놀기 때문에 상관은 없어요. 그리고 아무래도 여러 가지 인프라가 우리나라보다는 좀 덜 되어 있다 보니까 영화를 보고 싶다거나 뮤지컬이나 관람, 최소한 홍대나 성수 쪽에 그냥 팝업 스토어라든지, 그 제가 뭐 아저씨라 가지고 그런 데를 자주 가진 않습니다. 근데 한 번씩 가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. 저는 또 포스팅도 하고 싶고. 근데 태국은 전혀 그런 게 없다 보니까, 그리고 원래는 태국은 또 이제 밤문화란 말이죠. 저녁에 막 티추카 이런 거 있잖아요. 들어보셨나요? 거기 뭐 술 마시러 가는데, 아니면 뭐 엄청 유명한 클럽이나 막 핫한 데를 가야 되는데, 제가 주량이 소주 한 잔이다 보니까 일단 술을 못 마셔요. 그런 데를 가고 싶어도 못 가. <laughs> 물론 갈 수는 있죠. 근데 가봤자 이게 재미도 별로 없고, 혼자 가다 보니까. 그래서 항상 여섯 시쯤 되면은 그냥 수박 주스 하나 사가지고 맨날 숙소 들어와가지고 글만 쓰는데, 그게 <laughs> 제대로 방콕 라이프를 한다고 하기에 좀 어렵죠. 그렇다고 뭐 관광지를 이게 한 달 살기를 하면서 내가 매번 가는 것도 아니고 전혀 그런 거 안 갔습니다. 그냥 진짜 맛집이나 카페만 위주로 다니다 보니까 크게 불편하거나 외로운 점, 힘든 점 이런 거는 없지만, 어, 한번 이렇게 살아보니까 어, 살만하기는 한데 평생 살 정도는 아니다. 딱 그런 걸 느꼈고, 그래서 뭐 이리저리 옮겨 다니면서 제가 봤을 때 한 달은 좀 길고 한 지역마다 일주일에서 이주일 정도 체류를 하면서 옮기는 게 조금 더 저한테 잘 맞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 한 달은 좀 긴 것 같긴 해요. 그리고 한 달 동안 이게 내가 사진을 찍고 포스팅을 하면은 방콕 내용밖에 없어. 지금 이미 국내나 다른 데를 포스팅을 하고 싶은데 그 전에 이미 찍은 사진들 위주로 지금 올리다 보니까 그런 것도 좀 문제가 있긴 하네요. 그래서 여러분들 뭐 겉으로 보였을 때 디지털 노마드 하는 사람들 뭐 노트북 하나 가지고 매번 엄청 전망 좋은 카페 가가지고 편하게 일하는 것 같이 그렇게 보이지만, 현실은 방구석에서 일단 글 쓰고 카페 가서도 그 새로운 환경에서 또 적응하려면은 주변의 환경 소리나 이런 것도 시끄러워 가지고 일도 잘 안 돼요. 이어폰 끼고 그냥 일을 하더라도 한 두 시간, 세 시간 집중하면은 이미 체력이 방전, 방전됩니다. 왜냐면 오전에 이미 글도 다 쓰고 내가 어느 정도 지쳐있는 상태에서 또 새로운 데 가서 글 쓰면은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초반에는 제가 카페를 가서 한 세 시간, 네 시간은 기본적으로 글을 썼단 말이죠. 점심 먹고 나서 한 시부터 한 다섯 시까지 일을 했는데 지금은 일단 나가는 시간 자체도 점점 느려지고 있습니다. 한 이제 한 시쯤에 나가서 점심 대충 먹고 두 시쯤에 카페를 가면 한 네 시나 다섯 시쯤 되면은 못하겠어. 그래서 <laughs> 그냥 터덜터덜 숙소 들어옵니다. 아직 해가 중천에 떴는데 숙소 들어와서 좀 쉬다가 야시장 가가지고 밥 먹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자, 십이월에는 또 여러 가지 계획도 그래도 잡고 있고, 어, 이렇게 한 달 살아보니까 여러 느낀 점이 있어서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제가 정확히 여행이 다 끝나면은 또 비하인드 썰까지 다 풀 예정이고요. 아, 그렇습니다. 그래서 한동안은 아, 이게 여행으로 또 나가가지고 여행 블로그 하는 거, 여행 유튜버로 이렇게 찍는 것도 힘들고, 어, 남은 기간 동안은 그냥 편하게 제가 이런 일상적인 이야기나 블로그 이야기 위주로 할 테니까 어, 네, 또 새로 영상 보시는 분들, 저 여행 유튜버는 거의 아니고 일단 그냥 방구석에서 영상 찍는 아저씨고요. 네, 그렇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